안녕하세요. 앤업 배드민턴의 샹콕입니다. 오늘은 빽콕 형 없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빽콕 형 도와주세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백클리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립 잡는 방법과 스텝, 그리고 팔꿈치의 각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기본과 기본 살짝 벗어난 샹콕의 백핸드 클리어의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은 앤업 배드민턴의 기본편, 백핸드 기본편에 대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보면 기본형은 어, 백핸드 엄지에 정확히 올려서 치는 느낌이 있는데, 이 손잡이 모서리 끝에 있죠? 그 끝에 쪽에 올려서 그립을 잡아서 치게 됩니다. 타법을 이런 식으로 그립을 올리게 돼요. 이쪽으로. 자, 두 번째는 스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간단해요. 스텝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이 넘어갔을 때, 이 넘어갔을 때 어, 우선 왼발을 옆으로 뺀다. 그리고 오른발은 왼발 뒤에로 넣어준다. 이게 백핸드 클리어의 기본 스텝, 스텝이 되겠습니다. 이게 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이게 백핸드 클리어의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백핸드 팔꿈치 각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뭐 흔히 뭐 저희들 포핸드 클리어 쳤을 때나 뭐 스매시 때렸을 때 항상 팔꿈치가 들고 치는 느낌으로 하는데, 백핸드 똑같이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이렇게 각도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넣어줬다가 핀다, 넣어줬다가 핀다는 느낌으로 쳐, 쳐주는 게 가장 기본 백클리어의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백핸드 클리어 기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복습을 해볼까요? 첫 번째는 그립 잡는 방법. 자, 중간에 잡았을 땐 기본 자세였고요. 네, 샹콕의 노하우는 모서리, 손잡이 모서리에 올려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리 스텝. 왼발과 오른발. 쉽죠? 스텝. 자, 왼발, 오른발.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팔꿈치 각도. 자, 포핸드 쳤을 때처럼 이 각도를 만든 것처럼 백핸드도 똑같이 이 각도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들고 있는 상태에서 돌려서 쳐준다. 반드시 피면서 쳐준다. 가 되겠습니다. 연결 동작으로 해볼까요? 첫 번째는 손잡이 모서리에 올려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왼발, 오른발을 넣는다. 팔꿈치는 각도는 유지해 준 상태에서 뒤로 빼준 다음에 펴서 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백핸드 클리어 연결 동작이었습니다. 백핸드 클리어 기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용했나요? 시범 영상을 보면서 이 어색한 샹콕은 이만 안녕. 앞으로 더 잘할게요. <laughs>